재장전 중. 지나간다. 자, 간다.
와,
시도는 좋았어.
바꾸시네. 저 스펙터였음.
네, 먹었어요.
좋습니다.
일단
저기 어디냐? 나무.
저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무.
세 명 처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왼쪽.
진짜 보겠는데 이 정도면.
와, 개아깝다.
애들 A에 둘 있었어.
나 오멘 연막.
여기야.
악몽 끝났다. 수류탄!
아니, 그냥 뚫어줄게 어떻게. 가보자.
여기야.
나 바이퍼 바이퍼. 뒤에 온 거 같은데? 뒤에 왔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저리 꺼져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나이스.
이거야 발로란트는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아니 이게 진다고? 대가리를 그렇게 뚫어댔는데? 저 가짜다
아, 아니야. 아, 나 알고 있었는데. 아니 왜 전부 다 이쪽에 있냐? 안 들어오고.
재장전 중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봐라. B로 가겠는데. 빠른 판단. B. A.
저런.
아, 야.
저런. 셋.
나이스. 야, 왼쪽, 오른쪽, 오른쪽, 태훈이, 태훈, 오른쪽, 오른쪽.
한 명 남았습니다.
저기 앞에 그 피닉스 있어가지고.
충전이 필요해.
들어왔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러치. 이 순간만을 기다렸어.
치즈잖아.
전 시즌 다이아는 다이아지. 다이아가기 정말 힘들어요.
슈 한번 뚫어보자.
대충 5판 다 이겨요.
어디에 있지?
나 못 빠지는데? 헤븐 없어.
설치 완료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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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나 보고 싶었지?
왜 왜 왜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세 명 처치.
근데 이게 되겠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저기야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 좀 받아놨다. 나이스.
나이스.
오.
감히 어딜. 시야를 훔쳐주지.
아, 어디지?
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야, mid, mid, mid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떨구면 좋을 텐데. 그게 안 되네. 됐다.
일단 우리 레이나 걸렸어요.
괜찮아. 야, 빼봐. 야, 가지 말자.
수류탄!
가지 말자.
네.
한 놈 자르고.
오이 새끼.
그러니까 저럴 것 같아.
그냥 무시하고.
그냥 팔아주세요.
어, 뭐야, 나이스.
아니, 왜 저럴까. 아이고. 체임버 안 오면 바로 올라간대. 미드 좀만 봐주면 돼.
A의 적들 발견.
A요?
간다! 자, 가자! 죽어라!
와, 나이스.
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
와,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제발.
아, 네온 개잘써.
나 총 사운드가 다 났어.
기력이 부족해.
아, 뭐야. 나 총이 왜 이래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네온 형이 해줘야 돼요.
내가 해줘야지.
고생했네.
스파이크 해치. 그렇지. 나이스.
세명 스파이크. 탈출!
상대방 총 사주겠네요. 다 나올 때.
100% 뒤로 올 것 같은데.
뒤 냄새 나긴 해.
B 되는가?
저 막으려고 했는데.
막아서.
어딜 감히! 간다!
나이스. 너무 잘하셨는데?
좀 천천히 해봐. 조금만 천천히. 다운 좀 내줄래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와, 게임 존나 재밌게 한다.
私強.
터널 한 명.
mid, mid, mid.
터널 피닉스.
Mid 있다.
아이고,
움직이자.
내가 어떻게 해줘야 되지?
저 세이지랑 눈 마주침. Eye contact.
들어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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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이지 들어왔다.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다 들어왔나?
Bomb drop. Mid bomb drop.
탈출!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피닉스 하나 더, 피닉스 왼쪽에 하나 더.
조심했어야지.
와, 야호, 밴달이다.
태훈이 뒤에 오퍼, 오퍼, 오퍼.
밴달이다.
비민 발소리 들리는데?
아, 갈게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발소리라며.
아, 기억자 조심, 기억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나
아, 뭐야.
아, 예, 오케이, 오케이.
네온 또 kill 먹을 준비하는 중.
아, 저거 보자, 저거 보자.
뺏어 먹을 준비.
내 꼰대.
아,
에헤이.
충전이 필요해. 무기다. 충전이 필요해.
짜증난다.
이번에 다르구만.
냥이는 난데.
실력 좀 보여줘, 제트.
아, 그냥 여기 막지 말까?
A다,
그거도 안 하네.
꺼져라.
친구는 그쪽 봐줘, mid.
저리 꺼져!
비니, 비니.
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와우, nice 세이지.
간다.
잘 가라, 형제야.
내가 한 명 자르기 기대.
저기야.
연막탄 투하.
탈출.
기다려봐.
아무나 내려가봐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한 명 남았습니다.
넌 간다. 천천히 해봐. 연막 깔고 천천히 해봐. 거기만 숨어있어.
칼은 내 거라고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돼, 까비.
야,
최강은 딱 봐도 나지?
야, 나 적을 지금 이따.
천천히 해봐.
똑똑해봐라.
연막 깔고 천천히 해봐. 거기만 숨어있어.
칼은 내 거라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돼, 까비.
이 구역 최강은 딱 봐도 나지?
야, 나 적을 지금 이따. 야, 이 총긴. 야, mid.
이게 보인다, 대가리.
Headshot.
Nice.
아, 야, 레이즈 P8, 아니,
눈사람으로 갈았다.
레이즈.
나 설치할게. 살려줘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레이즈 마이너스 84.
도망쳐야 될 듯.
레이나, 레이나, 레이나.
운반자가 처치됐어.
아이고.
야, 너무 강설.
야, 뭐야, 저 위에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저 위에. 야, 뒤치 내가 볼게.
나 피 없어.
잡았어.
뒤치 내가 볼게.
저런.
어?
시야를 훔쳐주지.
이게 헤드가 안 맞지.
저런.
뒤에 네온, 뒤에 네온, 뒤에 네온. 왼쪽. 아, 거기.
Z
내다.
네온 조심. 정면, B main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나이.
세이지.
비비비비비 비비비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레지 조심. 왼쪽, 레지 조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이걸 맞춘다고?
잘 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가이아의 벤다. 나랑 잘 맞네.
똑똑해봐라.
B요.
하나, 하나. 야, 삐세, 삐세, 삐셔, 삐셔도 돼.
칼은 내 거라고. 파티는 끝났어.
여기.
나 스펙터 런앤건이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탑이란다.
감히 날?
A야.
아, 걸렸다. 어? 중앙인가 설마 사운드? 사운드 존나 애매한데.
재장전 중.
벨트에 둘이야.
아니, 천천히. 너 죽으면
와, 이거 뭐야. 너무 잘한데.
일명 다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좀 어글 끌어올래?
뭐야, 이거.
처리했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 싸워.
Nice.
넌 바위지만 무기 발견.
My offer, my offer, my offer. 어, 됐다.
산 시작이다.
스파이 다운, 스파이 다운, 스파이 다운, 스파이 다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시돈 좋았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가, 오랜 친구.
그럴 것 같아.
뭐야.
어, 비지. 오케이. Lurking 한번 돌아볼게. 천천히.
얘네 늦게 들어가. 뭐야, 쟤네. 아니, 쟤네 핵 같은데? 달리면서 머리 쏘면서 자연스럽게 간다고?
잘하네.
휴식을.
부정행위로 신고해봐야겠다.
어디? 이렇게?
닉네임이 보면은 일부러 저렇게 한 걸 수도 있지만 중국인들이 저렇게 많이 해가지고 혹시 몰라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.
초반은 전판부터 뭔가 했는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쪽이야.
에. 돌리자, 돌리자, 돌리자. 나 뭐해? 나 뭐해? 나 뭐해? 나 뭐해? 나 뭐해? 나 뭐해? 와타시나?
피할 수 없을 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샷건이야? 아, 쇼티야?
실력이 부족하고.